정직한 중고차 문화를 선도하는 다산모터스 대표 모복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올뉴쏘렌토 2.0 4륜구동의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95,000km 정도 딱 탔고, 연식은 16년 11월 등록에 17년 형식 올뉴쏘렌토 2.0 4륜구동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일단은 8만, 7만, 8만, 9만 요 정도 대에서 소비자들이 많이 찾는 것 같아요. 금액대들이 일단 2천만 원이 넘지 않고 일단 2천만 원 안짝에서 이전비 포함해서 구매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더 뉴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한 2천만 원 이상은, 차량 금액만 2천만 원 이상은 주셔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소 신차급도 약간 생각이 들면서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차량을 좀 많이 찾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차량을 한번 살펴보시죠. 전방 조수석 라이트 상태 보시면은요, 깨지거나 흠집 난 거 하나도 없고, 안개등도 깨지거나 흠집 난 거 하나도 없고, 앞에 그릴 쪽도 보시면은 뭐 이렇게 기스나거나 그런 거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일단 본네트 <clears throat> 상태에서는 약간의 돌팀 자국은 살짝은 보이긴 하지만은 심하지는 않고요. 파태가 나지는 않은 거고, 일단 운전석 라이트 상태 보시면은 깨지거나 흠집 난 거 하나도 없고, 지금 뭐 범퍼 상태도 꽤 양호하고 좋습니다. 휀다 상태도 보시면은 붓터치가 거의 안 들어갔고, 백밀러 운전석도 백밀러 상태도 보시면 깨지거나 붓터치도 전혀 보이지 않고, 운전석 타이어 트레드 상태 보시면은 한 50%, 60% 정도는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그래도 1년 이상은 충분히 타지 않을까 싶네요. 휠 상태 보시면은 대체적으로 휠 기스도 없고 양호한 편입니다. 깨끗한 편입니다. 문짝에도 거의 뭐 붓터치는 없는데 살짝 여기 콕이 보이네요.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 가죽 상태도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이렇게 뭐 어디가 해지거나 그런 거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운전석 여기 윈도우 조작 버튼들이 이쪽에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륜구동이 따로 있지 않고 항시 사륜 차량입니다. 조석 문짝도 보시면은 붓터치 같은 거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일단 뒷자리도 보시면은 대체적으로 가죽 상태도 보시면 해지거나 뭐 이렇게 흠집 이물질 전혀 보이지 않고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조석 뒤에 지금 열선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뒤 휀다 상태도 보시면은 붓터치도 거의 없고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은 50%, 60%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일단 1년 이상은 충분히 운행 가능하니까 휠기스 상태도 보시면 거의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는 여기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단 범퍼에 사구가 들어가 있고요. 4륜 구동 차량이고 후방 카메라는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 트렁크 보시면은 소비자분들께서 이쪽 측면에 이렇게 깨지거나 긁히거나 이런 것을 좀 염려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는데, 이쪽에 살짝 살짝 기스가 있고, 좀 거기서 보면 거의 뭐 태가 안 날 정도입니다. 대체적으로 트렁크 상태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에 대로등도 지금 깨지거나 흠집난 거 하나도 없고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 휀다 상태도 보시면은 거의 붓터치가 전혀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지금 뒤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보시면은 50%에서 60% 정도 남아 있고, 휠 상태가 대체적으로 양호한 것 같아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거의 뭐 기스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조수석 뒷문짝에도 열선 버튼이 추가되어 있고, 보시면은 가죽 상태도 이렇게 해지거나 그런 거 전혀 보이지 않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문짝도 보시면은 붓터치가 거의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백밀러 상태도 깨끗하고요. 지금 안에, 지금 저 조수대에서 안에 대시보드 밑에 이렇게 긁히거나 그런 거 전혀 보이지 않고, 가죽 상태 보시면은 거의 뭐 이렇게 새 거라 해도 무방할 정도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앞 타이어 상태는 지금 50% 정도 남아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한 1년 정도는 충분히 너끈히 타니까, 여기 보시면은 조수석 앞 휠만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가장자리에 살짝 미세하게 잘 보이지는 않지만은 살짝 미세하게 스크래치, 나머지는 거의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엔진 소리도 괜찮고요. 지금 보시면은 프레스티지 등급은 일단 여기 보시면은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다는 거, 앞자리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다는 점이, 그리고 열선 버튼이, 핸들 열선 버튼이 이쪽에 있고요. 그 하이패스 룸미러, 핸들 상태도 뭐 이렇게 스티어링도 괜찮고요. 블루투스 버튼들이 이쪽에 있고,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이쪽에 있고요. 일단 보시면은 뭐 거의 기스나거나 흠집난 거는 전혀 보이지 않고 천장에도 이물질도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엔진 소리도 이 정도면은 조용하고, 악셀을 한번 밟아보면 차 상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올뉴쏘렌토 2.0 4륜 구동의 프레스티지 16년 11월에 17년 형식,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키로수는 95,000km, 금액은 저희들이 1830 정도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액 면에서 일단 월등하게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조금 비싸게 판매하는데 보면 2천만원 가까이 되시는 것도 있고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요즘 장사가 좀 안 되는 편이에요. 코로나가 아직까지도 소개들지 않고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서 전반적으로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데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금액도 다소 거의 최소 마진만 들어가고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일단 저희들은 뭐 허위 매물, 남의 차 이렇게 올리지는 않으니까 그런 점 안심하시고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 주십시오. 다산모터스 모복원이었습니다.